공직 후보자로서의 자질을 검증받는 자리라는 인식을 가지시고 여러 위원님들의 질의에 대해 구체적인 사실관계뿐만 아니라 평소 갖고 있는 개인적인 가치관이나 철학, 정책적 비전까지도 솔직하고 성실하게 밝혀주셔서 그동안 후보자에게 제기된 정치적 편향성에 대한 논란을 불식해 주기를 당부드립니다. 그러면 의사일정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헌법재판소 재판관 후보자 이유정에 대한 인사청문회 실시권을 상정합니다. 오늘 인사청문회는 먼저 공직 후보자의 선서와 모두 발언을 청취한 다음 위원님들의 질의와 후보자의 답변을 듣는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청문회가 모두 종료되면 안 되겠어요? 교섭단체 간의 논의를 거쳐 인사청문 경과보고서를 채택 여부를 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인사청문회에 출석하신 이유정 후보자에 대한 주요 약력사항과 인사청문 요청 관련 자료는 배부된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오늘 인사청문회는 MBC 문화방송과 국회방송에서 회의 전체를 생중계할 예정임을 알려드립니다. 이를 감안해서 회의 진행에 위원 여러분들께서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먼저 관계법률에 따라 후보자의 선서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선서. 예. 이유정 후보자께서는 발언대로 나오셔서 오른손을 들고 선서문을 낭독해 주시고 선서가 끝나면 서명 날인한 선서문을 위원장에게 직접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서. 공직 후보자인 본인은 국회가 실시하는 인사청문회에서 양심에 따라 숨김과 보탬이 없이 사실 그대로 말할 것을 맹세합니다. 2017년 8월 28일 후보자 이유정.
후보자의 모두 발언에 앞서 존경하는 김진태 의원님께서 의사진행 발언을 신청하였으므로 발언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분 시간 드립니다.
네, 강원도 춘천 출신의 김진태 의원입니다. 저는 이 인사청문회 절차 진행 자체를 좀 반대해왔던 사람으로서 좀 중요한 말씀을 한 가지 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저는 이 후보자의 정치 편향성을 일관되게 지적해온 적이 있는데, 바로 그 서면 답변에 의하면 후보자가 지금 우리 20대 국회의원에게도 정치 후원금을 기부한 사실이 있는 것으로 답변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그 대상이 바로 우리 지금 법사위 여당 의원님 중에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인사청문회가 제대로 공정하게 진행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만약에 입장을 바꿔서
인사청문회 해당
저기 후보자로 나와 있는 분이 저한테 정치 후원금을 기부한 분이라고 하면 이게 제대로 된 검증이 이루어질 수 있겠습니까?
인사청문회 제척.
다 사람이 하는 것인데 가장 공정하고 중립을 지켜야 할 인사청문 회장 자체도 이미 기울어져서 시작을 할 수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런 때를 대비해서 우리 인사청문회법은 제17조의 제척과 회피 사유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위원이 공직 후보자와 직접 이해관계가 있거나 공정을 기할 수 없는 현저한 사유가 있는 경우에는 인사청문회에 참여할 수 없다. 제척 사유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위원장, 우리 또 위원회 의결로 제척을 하시든가 아니면 그러기 전에 그 해당되는 위원이 위원회의 허가를 받아서 회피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절차를 거쳐야 우리 어렵게 마련된 우리 법사위 인사청문회 이 절차가 정말 공정하고 독립적으로 운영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 위원장님께 그 두 가지 절차를 촉구해 주실 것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예, 박지원 의원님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동료 의원의 발언을 지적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렇지만은 우리 국회의원 300명은 정당한 법적 한도 내에서의 후원금을 누구로부터 받습니다. 이유정 후보자가 설사 누구에게 후원금을 냈다고 하더라도 헌법재판관 후보자로 지명받은 후에 후원금을 냈다고 하면은 하자가 있을 겁니다. 제척 사유가 될 겁니다. 그러면은 그 전에 누구에게 후원금을 냈던 법적 한도 내에서 요건을 갖춰서 냈다고 하면은 그것은 하자가 될 수가 없고 제척 사유가 되지 않는다. 최소한 우리 국회의원들이 어떠한 후원금을 조건부로 받지도 않고 또 설사 후보자 이전에 지명 이전에 후원금을 냈다고 하더라도 그 후원금을 받았다고 해서 청문회에서 옳지 않은 질문을 하는 것은 의원 스스로도 품격을 낮추는 일이기 때문에 저는 그러한 것은 문제가 될 수 없다 하는 것을 지적해 드립니다.
예. 조응천 의원님.
예, 더불어민주당 조응천입니다. 인사청문회법의 제척 사유를 보니까 공직 후보자와 직접 이해관계가 있거나 공정을 기할 수 없는 현저한 사유가 있을 경우 참여할 수 없다. 의결을 거쳐야 된다. 그런 내용인데요. 글쎄, 우선 저 존경하는 김진태 의원님께서 뭐 그냥 막연히 여당 의원이고 또 후원금을 냈다라는 정도로만 말씀하셔서 누구한테 언제 얼마를 주셨는지 그게 뭐 좀 불명확하긴 합니다만은 일단 뭐 그 상태에서 제 생각을 좀 말씀 올리고자 합니다. 직접 이해관계가 있다는 거는 해석으로는 후보자가 청문회를 통과해서 그 공직에 취임할 경우 그 위원에게 어떤 뭐 명확한 득이나 실이 있을 경우를 예정하는 것 같고요. 공정을 기할 수 없는 현저한 사유가 있다고 하면은 뭐 부부라든가 친인척 관계 그런 특수관계가 있어서 팔이 안으로 굽을 수밖에 없는 객관적인 그런 사유가 있는 걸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지금 김진태 의원의 말씀만으로는 과연 인사청문회법 제17조 소정에 제척 사유에 있는지 불명확합니다. 다만 후원금은 공직자가 아닌 이상, 정치적 중립 의무가 있는 공직자가 아닌 이상, 그리고 법인이 아닌 이상은 누구나 자기 정치적 견해에 따라서 혹은 인간적 호불호에 따라서 과거 인연에 따라서 줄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만 그걸 이제 개방해서 다 오픈해가지고 불법 정치 후원금이 없도록 하자는 것이지요. 공정을 기할 수 없는 현저한 사유. 글쎄요. 그렇게 따지면 과거 수많은 검찰총장 혹은 법무부 장관 인사청문회 때 검찰에 몸담았던 다수의 우리 법사위원들 다 근무연이 있을 것이고 학연이 있을 것이고 또 개인적으로 관계가 있을 것입니다. 실제로 인사청문회에서 의원들이 공직 후보자에게 과거 근무연이 있음을 과시하고 얘기하고 같이 근무할 때 보니까 참 뭐 여러 가지로 훌륭하신 점을 내가 안다. 이렇게 만나게 돼서 반갑다. 이런 인사말까지 수시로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아예 나는 이 사람하고 공정을 기할 수 없는 그런 친분관계가 있다고 드러내놓고 얘기를 하는 건데, 그렇게 따지면 학교 따지고 근무 전력 따지고 다 따져야죠. 어떤 이유가 있는 건지 명확히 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마 해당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자, 예, 수고하셨습니다. 우선.